5.0을 구매할 시기 5.0을 구매해야 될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차량 G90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요새 제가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 댓글로 이렇게 악플을 <laughs> 많이 다세요. 좀 제가 부족한 사람인 건 좀 알지만 그래도 좀 기분 좋은 댓글, 욕설이 없는 그런 좀 댓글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개개인마다 좀 사정이 있는 차량인 거고, 그런 어떤 차량을 이제 업로드 해드렸는데 뭐 이게 말이 되냐 뭐 하면서 이제 엄청 뭐라고 <laughs> 하시는데요. 다 개개인마다 사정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게 뭐 제가 허위 매물을 하지는 않는 사람이니까 저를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악플을 제가 볼 때마다 좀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좀 좋은 댓글, 뭐 제가 정말 부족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를 위해서 매일매일 이제 좋은 차 소개해 드리려고 업로드 해드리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악플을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laughs> 상해요. 마음이 상해서 좀 의기소침해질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좀 좋은 댓글, 또 이 차 외에 보고 싶은 차량 댓글 남겨주시면 또 화이팅해서 응원을 얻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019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입니다. 제가 이 차를 지금 소개하기 전에 살짝 이제 다른 매물들 3.8이나 3.3 터보를 매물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제가 정말 가성비 좋게 판매하고 있구나, 정말 뿌듯했습니다. 자, 지금 3.8 같은 경우 13만 킬로 정도 되는 게 막 4,500, 4,600만 원 정도 하는데, 자, 지금 이 뒤에 있는 G90 제가 그 정도 선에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조금 있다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신차가는 1억 2,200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어요. 뒤에 트렁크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 리어 패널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시세보다 200~300만 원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고 생각하셨던 차량이라고 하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검정색 바디의 5.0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제가 휠 복원 서비스는 맞춰 놓은 차량이고요. 저도 이 가격을 산정하고 지금 올라왔을 때 굉장히 놀랐어요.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문제 생겼을 시 다 무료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증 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고요. 자, 5.0에는 이제 옵션이 굉장히 기본적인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썬루프와 VIP 시트, 그리고 G90에는 이제 멀티 스포크 휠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자, 이 차는 VIP 시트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1억 2,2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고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full LED 라이트가 있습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고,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기 때문에 그 상향등을 자동으로 켜졌다 꺼졌다 해주는 아주 편한 옵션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 모습도 굉장히 멋지죠. 하트 그릴과 이 around view 카메라, 레이더 판까지 다 있습니다. 자, 휠은 제가 복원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자, 타이어 tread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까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뒤에도 마찬가지로 휠 복원은 다 4짝 다 해놨습니다. 뒤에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남아 있으니까 생략하도록 하고요. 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남아 있고 휠 복원 서비스도 해놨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살펴볼까요? 좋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나파 가죽, 실크처럼 부드러운 나파 가죽입니다. 자, 깨끗합니다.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자, real wood molding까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까지 겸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ambient light 밝아서 좀 잘 안 보이는데 빨간 레드 색상으로 해놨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서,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기어봉 옆에 오토 홀드도 있습니다. 자, ambient light 보이시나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는데 한번 이따가 뒤에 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지대 카메라, 차선 변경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시겠죠. 자, 그리고 키로수는 10만 2,702km, 10만 2,000km입니다. 2018년 12월에 등록이 됐고 19년형이기 때문에 2023년 올해 12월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한 18,000 정도 남아있고요. 뭐 지금 구매하셔서 연말까지 충분히 보증 이용하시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보증 끝나기 전에 가셔서 한번 점검 싹 받으시면은 부족한 부분 다 수리해서 몇 년은 더 이제 소모품만 교환하면서 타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차 가성비 좋게 구매하는 것도 이제 중고차 타시면서 꿀팁인 거죠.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후방 카메라, 이렇게 주차 유도등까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고요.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키는 일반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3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자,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자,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사이드도 전동 커튼입니다. 이렇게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전부 다 가림막이 형성되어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뒷자리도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전좌석 메모리 시트가 다 있고요. 자, 4인승입니다. VIP 시트 추가해놨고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죠. 듀얼 모니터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화장 거울까지. 자, 아우 좋네요. 제 얼굴 부담스럽죠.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4인승이라 이 가운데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그리고 rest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완벽히 밀어내서 좀 더 넓은 공간 확보해서 쓰실 수 있고요. 자, ambient light 뒤쪽에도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자, 시트가 이렇게 굉장히 넓게 빠집니다. 너무나 편하게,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는 VIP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통풍 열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굉장히 깊게 아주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뒤쪽까지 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죠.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지 않고 버튼도 좀 숨겨져 있는 모습인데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 공간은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자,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뒤쪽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확인하시고, 뒤에 후미등, LED 후미등까지 굉장히 멋진 모습이죠. 자, 이렇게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G90 5.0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가격 궁금하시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한 4,500, 600 정도, 지금 시세보다 200, 300 저렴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가격은요, 4,530만 원입니다. 정말 싸게 드리는 거고 보증까지 남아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격이 이렇게 싸진 않아요. 단순 교환이 있어도 시세는 4,800만 원 이상 하는 차량인데, 자, 다둥이 차에서 4,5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